아니, 애초에 못 맞추는 거임. 황금 치킨이 어딨어? 골드, 골드 머시기.
나 닭가슴살인데?
치즈볼 부탁드립니다. 음, 닭가슴살이요? 예, 닭치즈살 많이 드세요. 한 시간 남았죠? 선생님? 갑자기 왜 연장이죠? 여기 매니저도 없단 말이에요. 아, 좋아했네. 음. 그거, 그거예요. 허니콤보. 음. 허니 순살. 그리고 이건 레드 순살.
좀 더 보고 싶어서 돌렸어.
음? 뭐야? 방금 거 좀 작았던 것 같아. 근데 대부분 순살 시리즈는 다 다리살로 만들지 않나?
저희 집으로 택배 좀 부쳐주세요.
음. 뭐야? 잠깐만. 감사합니다. 덕분에 퇴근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 맛있게 먹방 할 테니까 음, 내일 뵙겠습니다. 내일 어, 아마 정상적으로 방송 진행하지 않을까요? 음, 내일 좀 티어 좀 올리고 여러분들이랑 컨텐츠 좀, 좀 하고 할 테니까 내일 뵙겠습니다. 다들 들어가시고요. 먹고 가라고 갑니다.
안 돼요. 그럼 제 마지막 킬킬킬킬 퀴즈라도.
아니 싫어. 내일, 내일 아홉 시, 내일 여덟 시 아니면 아홉 시. 갑니다.